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24년 위헌법률 심판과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문제를 풀겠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갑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은 당사자가 사인인 경우이므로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된다. 위헌제청은 법원이 하므로 당사자가 사인인 경우가 아니어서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되는 헌법재판은 탄핵심판과 헌법소원 심판 두 가지이므로 위헌법률 심판에는 변호사 강제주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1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갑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담당 법관은 국가배상법 조항에 관하여 단순한 위헌의 의심을 갖게 된 경우에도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하여야 한다. 단순한 위헌의 의심이 아니라 합리적인 위헌의 의심을 갖게 되면 헌재에 위헌 제청해야 합니다. 전에 설명할 때 단순한 의심과 독일 연방헌재의 태도인 위헌에 대한 확신의 중간점인 위헌에 대한 합리적 의심이 있으면 법원은 위헌 제청해야 한다고 했었습니다. 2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3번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기각된 경우 갑은 그 기각 결정에 대하여 민사소송에 의한 항고나 재항고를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특별항고도 할 수 없다. 위헌제청 신청이 기각된 경우 당사자는 어떤 항고도 할 수 없습니다. 위헌제청 신청은 전심급을 통틀어 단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기각하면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을 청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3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4번을 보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이 기각되어 갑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려고 할 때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할 자격이 없는 경우 헌법재판소에 국선대리인을 선임하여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 4번은 헌재법 조문 내용으로 맞는 지문입니다. 5번을 보겠습니다. 재판의 전제성은 법원에 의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시만이 아니라 헌법재판소에 의한 위헌법률 심판 종료 시에도 충족되어야 하는 것이 원칙이다. 5번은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지문입니다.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에서는 재판이 정지되지 않기 때문에 위헌제청 신청 시에 계속 중이면 재판의 전제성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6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2항에 의한 헌법소원 심판의 청구인은 사인에 한정되지 않는 바 행정처분의 주체인 행정청도 당해 사건의 당사자나 보조참가인으로서 위헌 여부 심판의 제청 신청을 할 수 있고 그 신청이 기각되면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2항에 따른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다. 행정청은 속칭 기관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운전면허증이나 각종 문서 맨 아래 적힌 기관이 행정청입니다. 운전면허증은 보시면 경기지방경찰청장, 전북지방경찰청장 등으로 되어 있을 텐데 그러면 행정청은 경기지방경찰청장이나 전북지방경찰청장이고 항고소송의 피고가 됩니다. 행정청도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행정청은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의 청구인 능력은 없습니다. 기본권 주체가 아니란 말입니다. 물론 사인의 지위를 겸하는 대통령이나 지자체장은 사인의 지위에서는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과 하남시장이 청구했었습니다.
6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7번을 보겠습니다. 행정처분에 대한 제소기간이 도과한 후 그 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하는 소를 제기하면서 행정처분의 근거 법률이 위헌이라고 주장하는 경우 행정처분의 근거가 된 법률 조항의 위헌 여부는 당해 소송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므로 재판의 전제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행정처분에 대한 제소기간이 도과한 후 무효 확인 소송을 청구하는 경우 부적법하므로 재판의 전제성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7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8번을 보겠습니다. 당해 사건 재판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이상 상소 절차에서 그 주문이 달라질 수 있다면 당해 사건에 적용되는 법률 조항은 재판의 전제성이 인정된다. 아직 판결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고 상소 절차에서 그 주문이 달라질 수도 있다면 재판의 전제성이 인정됩니다. 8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9번을 보겠습니다. 심판 대상 조항이 아닌 다른 법률 조항에서 규정한 소송 요건을 구비하지 못하여 부적법하다는 이유로 법원이 소각하 판결을 선고하고 그 판결이 확정되거나 아직 확정되지 않았더라도 부적법하여 소각하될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재판의 전제성이 인정되지 아니한다. 9번은 자주 나오는 맞는 지문입니다. 전에 제가 우리 할아버지가 김구 선생보다 훌륭한 독립운동가이니 교과서에 실어주라고 행정소송을 내는 예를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10번을 보겠습니다. 제1심인 당해 사건에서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2항의 헌법소원을 청구하였는데 당해 사건의 항소심에서 항소를 취하여 원고 패소의 원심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도 재판의 전제성은 인정된다. 소취하여 패소가 확정되었는데 재판의 전제성이 있다는 말이 무슨 소리냐면요. 당해 사건에 적용되는 법률이 위헌 결정되면 패소한 원고도 재심을 청구할 수가 있어서 재판의 전제성이 인정됩니다. 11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41조 제1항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과 제68조 제2항의 헌법소원의 대상은 법률이지 법률의 해석이 아니므로 한정위헌 청구는 원칙적으로 부적법하다. 헌재는 제주도 사립대 교수 사건 때 판례를 변경하여 한정위헌 청구를 원칙적으로 적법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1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12번을 보겠습니다. 법률의 부존재 자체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으므로 진정입법 부작위를 다투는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2항의 헌법소원 심판은 허용된다. 위헌법률 심판과 헌재법 68조 2항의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의 대상은 법률이나 법률조항 또는 법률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는 법규입니다. 법률 자체가 없으면 심사할 게 없습니다. 진정입법 부작위를 다투기 위해서는 헌재법 68조 1항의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을 청구해야 합니다. 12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13번을 보겠습니다. 형벌에 관한 법률 또는 법률의 조항에 대하여 위헌 결정이 있는 경우에는 소급하여 그 효력을 상실하나 해당 법률 또는 법률의 조항에 대하여 종전에 합헌으로 결정한 사건이 있는 경우에는 그 결정이 있는 날로 소급하여 효력을 상실한다. 그 결정이 있는 날이 아니라 그 결정이 있는 날의 다음 날이 맞습니다. 이 문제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